학교에 너무 감사하게도 들어가요. 어, 거의 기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사실 왜냐면은 저는 아까 십 대 때 방황했다 그랬잖아요. 집도 계속 나가고 한 집안 세 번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도 당연히 안 했고 고등학교 출석 일수도 모자랄락 말락하게 졸업을 했어요. 겨우겨우 딱 맞춰서 졸업했어요. 그래서 학교도 안 가고 겨우겨우 졸업해서 시험도 몰래 봐서 들어갔는데 뭔가 목표를 잡아놓고 열심히 거, 그 내가 부족한 거 하나를 맞춰봤더니 평가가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조금 놀랐어요. 아, 왜 나에 대한 평가가 달라졌지? 내가 뭐가 변했길래? 태도가 변한다고 이렇게 선생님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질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K 컨텐츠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거를, 음, 밖으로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해외에 공연을 가져가서 하고 싶고, 해외 미국의 투케이라는 회사에서 제작하고 배급하는 게임인데요. 거기랑 제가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이제 음악으로 워낙 유명하고 각 나라별 유명한 우리나라로 치면 아리랑 같은 음악들, 월드뮤직을 전부 다 배경음악으로 해요. 의미가 있다. 그리고 음악적 퀄리티도 우수하다 해서 제가 얘를 계약을 하고 공연을 한국에서 했고 미국의 이제 본사 홈페이지에 제 얼굴이 떡하니 올라가 있어요. 제가 공연을 만들었기 때문에 좋은 건 항상 맨 마지막을 한국으로 끝냅니다. 네. 나름의 애국이에요. <laughs>
윈터가 소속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신사옥도 저희가 디자인을 했고요. 지금 한 오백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리고 총 네 개 사업 부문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전 세계 일곱 개 해외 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앞에 뭐 구글, 뭐 페이스북, 메타로 이름 바뀌었죠? 그런
않거든요. 왜냐면 그 앞에 너무 뭐 다양한 것들을 해보고 뭐 포기도 해보고 실패도 해봤기 때문에 지금 이 디자이너의 직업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